안녕하십니까, 김방희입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축의금 봉투를 정리하는데 친구 하나가 5천원짜리 석 장을 넣었습니다. 혹여라도 실수했나 싶어서 물어봤더니 실수가 아니라 모바일 청첩장 보낸 것 때문에 빈정이 상했다고 합니다. 직장인 익명 게시판 블라인드에 올라와서 많은 논란을 일으킨 사연인데요. 놀라운 반전은 사연의 주인공이 과거 상대가 보낸 청첩장과 자신이 낸 축의금을 확인한 후였습니다. 그 역시 모바일 청첩장을 보내왔고 자신은 30만 원의 축의금을 냈다는 거죠. 과거 사실이 밝혀지지 않았을 때만 해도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모바일 청첩장에 30만 원과 15,000원. 이 사연 접하고 나니까 많은 분들이 화를 냈고 친구를 손절하라는 충고도 했습니다. 왜? 바로 비대칭성 때문입니다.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시장은 대칭이 효율적일 때가 많고, 그 때문에 경제학 모델의 많은 부분은 대칭적입니다. 그 이유는 대칭적일 때 판매자와 구매자 양쪽 어느 하나가 상대를 악용할 수 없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최근 우리 시장에서는 비대칭성이 오히려 눈에 많이 띕니다. 대출이자는 크게 올리면서 은행들은 예적금 이자는 오히려 내렸습니다. 예적금 이자가 자금 조달 비용이라는 점에서 이걸 낮추면 대출 이자도 내려야 마땅합니다. 그런가 하면 휘발유를 포함해서 많은 상품 가격도 올라갈 때에 비해서 내려갈 때 속도가 비대칭적입니다. 아예 정보의 대칭성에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는 중고차 시장은 지난해 대호황기를 누리다가 갑작스런 한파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시장에 뭔가 문제가 생겼고 정부의 개입도 신통치 않습니다. 비대칭적인 일이 많이 벌어진다면 시장 기능에 이상이 생긴 겁니다. 자, 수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